칠 일차 포인트가드 치지직아씨는 조금 달라졌다. 마크 체인지를 하게 되었으며 무엇보다 패스, 패스, 패스를 배웠다. 어느덧 푸투를 시작한 지 칠 일차. 훗날 짱친이 되는 조람을 처음으로 만났다. 하지만 짱친이 되는 건 나중 일이고 지금은 그저 적일 뿐 빈틈을 놓치지 않고 레이업을 올리는 조람을 치지직아씨는 뒤통수로 노려본다. 시간이 조금 흐른 후 치지직아씨의 수비 차례. 일 일차 때와 달리 침착한 마크와 fadeaway에 당황하지 않는 저항 수비. 하지만 의욕만 앞선 헛손질과 그에 따른 삼 점 슛의 업보를 받고야 만다. 정신을 다잡고 게임에 집중하려는 치지직아씨. 일 일차 때와 달리 무지성으로 뛰지 않는다.
브라보.
다시 한번 저항 수비.
브라보.
빈틈을 놓치지 않는 패스가 일품이다. 어디서 배운 건 있는지 돌파 스틸을 노려보지만 아직 느리다. 이제 남은 시간은 칠십 초.
왜 이러는 걸까요?
난데없는 폭탄 돌리기를 조람이 터뜨려버리고
놓치지 않을 거예요.
칠 일차다운 완벽한 수비에 점수차가 더 벌어진다. 가까스로 추격해보는 치지직아 팀. 이어서 저항에 성공하지만 무자비한 조람의 쐐기골이 장렬하고 큰 이변 없이 게임이 종료된다.
Game over.
칠 일차에 접어드는 뉴비들은 대개 벽을 느끼게 되는데 이때쯤부터 슬슬 티어가 상당히 차이나는 정통파 scorer들을 만나게 된다.
오늘은 훗날 치지직아씨가 자칭 라이벌이라 부르는 카렐씨를 통해 그 고난을 느껴보도록 하자. 초보 가드들에게 드리프트샷은 그야말로 지옥이다. 기본적으로 상대를 막기 위해서는 붙어야 하는데 어느 정도 숙련된 스몰 포워드는 붙는 걸 허용하지 않으며 설령 붙었다 해도 좌우의 이지선다 심리전을 걸어온다.
아.
답답한 마음에 같은 팀이 도움을 주러 온다면 필연적으로 상대 가드의 프리 찬스가 난다. 결국 혼자서 해내야 하는 것이다. 이쯤 되면 대략 정신이 멍해진다. 어쩌다 한번 잘 막았다 싶어도 저항선이 미묘하다. 이러한 것들이 쌓이면 상대의 모든 것이 무섭다. 보고 움직이려 하면 반응이 늦어지고 둘 중 하나를 찍으려 해도 내 선택은 늘 틀린 것만 같다. 성격은 난폭해지고 마음은 급해진다. 처음엔 그래도 따라가 볼 수 있을 줄 알았지만
Nope.
어느새 택도 없는 시도만 하고 있는 것만 같은 지금 그는 우울하기만 하다. 그러나 단 한 번의 스틸, 이 기회를 살려주는 팀원이 있어서 치지직아씨는 수많은 실패에도 이 게임을 놓을 수 없게 되었다. 비록 게임은 졌지만 치지직아씨는 마지막에 웃을 수 있었다.
많은 실패가 있어도 그것은 무한하지 않을 것이고 작은 성공만이 있다 한들 그것은 유한하지 않을 것이니 힘내라 치지직아씨. 그리고 여러분도. 게임은 이어진다. 설령 그것이 이번은 패배였다 해도 말이다.